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
한 명 찾았다. 스파이크
깠어 깠어 깠어. 오케이.
자, 간다.
오 씨. 나이스.
하나 처치.
연막 다수 투하.
벽을 세웠어.
B2 버키예요, 버키.
A 지점 적 발견. 이거나 먹어라.
여기 살짝 묘수일지도? 조심하라고. 살짝 됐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왼쪽. 나이스.
심해 속으로.
와 씨발 깜짝이야.
휴식.
와 씨, 씨발 어렵게 하는 줄.
충격 화살. A에서 적 발견.
장막이 생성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음에 드네.
1 HP 1이에요. 나이스.
보니까 무섭네.
앞에 조심. 바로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케이스 기다려. 나이스.
스파이크 해체.
벽을 세웠어.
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
편히 잠들게.
준비 완료. 볼 수 없을걸?
적 사망.